아주 그 압박도 심하고요.
예, 이번에는 뭐 손과 다리가 같이 걸렸어요.
예. 볼에 대한 집착력.
예.
근래 보기 드문 거의 뭐 신경전을 방불케 할 정도의 예, 볼에 대한 집착을 양팀이 다 보여주고 있어요.
예. 예, 아.
네네.
예, 투지 좋습니다.
자, 전제 잡았습니다. 3-4번 안성남.
예.
안성남 치고 들어갔다가 개인기 부립니다.
자,
아, 안성남, 네.
슛! 아, 슛이 아니고.
야, 안성남이 현란한 개인기를 보여줬는데 이준호 선수가 네네.
아, 이준호 선수. 예.
지금 저거를
볼을 안으로 넣었어야 되는데, 예, 이쪽 방향을 못 바꿨어요.
지금 네, 슈팅을 때릴 수 있는 각도에 몸을 틀지를 못했기 때문에 발을 갖다 댈 수밖에 없었는데 네네.
예. 예, 예. 예, 아. 예, 투지 좋습니다.
자, 전제 잡았습니다. 3-4번 안성남.
예.
안성남 치고 들어갔다가 개인기 부립니다.
자,
아, 안성남, 네.
슛! 아, 슛이 아니고.
야, 안성남이 현란한 개인기를 보여줬는데 이준호 선수
아, 이준호 선수. 예.
좀 아쉽다.
예.
네, 이렇게 지금 표정을 짓네요.
예. 멀리까지 원정온 우리 포천 응원단이 정말 아쉬움의 탄식을 자아냈습니다.
아까 네.